이런 선반 보셨습니까? 이렇게 예쁜 코너 선반 보셨습니까? 이렇게 빨리 설치 가능한 선반 상상할 수 있습니까? 엄청난 접착력의 괴물 선반 보신 적 있습니까? 괴물 같은 코너 선반의 끝판왕 공간아트 코너 선반 20. 물때 끼고 곰팡이 쓸어 지저분한 선반, 갑자기 떨어지고 힘들게 설치하는 선반 NO! 원하는 코너 어디든 붙이고 걸면 10초면 설치 끝! 메탈 재질의 아노다이징 가공으로 강력 산화 보호막 형성! 물이나 습기에도 녹슬지 않고 곰팡이 걱정 끝! 수세미로 긁어도 상처 걱정 NO! 세련되고 모던한 색상으로 집안 분위기를 더 세련되게! 어지러운 욕실용품, 갈팡질팡 주방용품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필요한 곳 어디든 붙여만 주면 설치되니까 정말 편해요.
저 같은 노인네도 금방 설치할 수 있어서 좋아요.
한번 붙이면 정말 안 떨어져요.
유리, 타일, 원목, 대리석, 시멘트 어디든 붙여만 주면 끝! 20kg 하중 테스트 완료! 무거운 볼링공을 올려도 안심! 생수병 10개도 끄떡없고 무거운 아령 5kg 4개 총 20kg을 올려도 그대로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Made in Korea 기술력! 공간아트 코너 선반 20 레드, 실버, 블랙의 세련된 칼라 중 선택! 코너 선반 2개, 전용 매직후크 4개, 총 6종을 상상 못할 가격 29,800원. 여기 2만원만 추가하시면 1+1 폭탄 구성! 코너 선반 4개, 전용 후크 8개, 총 12종을 49,800원에 드립니다. 잠깐, 전 구매 고객 특별 상품! 떼어서 붙여만 주면 철석같이 붙는 매직 후크! 주방, 욕실, 거실, 다용도실 어디든 착착! 2세트 구매 고객께 매직 후크 5개 추가 증정! 1+1 4세트 구매 고객 매직 후크 10개 추가 증정! 끝이 아닙니다. 만약 설치 후 1년 안에 코너 선반이 떨어지면 100% 새 제품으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위에서 샴푸를 팍팍 펌핑해도 물을 뿌려도 녹슬 걱정, 곰팡이 걱정 끝! 스마트폰이나 귀중품 거치대로 오케이! 욕실 욕조 위에도 샤워 부스에는 물론 거실이나 안방에도 주방 코너에 설치, 수납 공간을 더 넓게! 다용도실에 설치해도 너무 편리하고 세면대 옆에도 보조 선반으로 오케이! 물 빠짐 홀이 있어 물이 고이지 않아 항상 깔끔하게!
색상이 고급스럽고 정말 예뻐요.
메탈 재질이라 튼튼하고 설치도 쉽고 이런 선반 처음이에요.
항공기 부품, 휴대폰, 초정밀 전자제품, 냉장고에도 사용하는 고급 아노다이징 공법 적용. 녹슬지 않고 변형 걱정 끝! 200g 초경량으로 편리한 사용. 한번 설치하면 한 달, 두 달, 세 달, 1년. 세월이 흘러도 떨어지지 않는 놀라운 접착력. 원하는 곳에 원하는 높이로 마음대로 설치. 집안 구석구석 생각지 못하던 공간이 수납 공간으로 새로운 공간 창조.
필요한 곳 어디든 붙여만 주면 설치되니까 정말 편해요.
한번 붙이면 정말 안 떨어져요.
공간아트 코너 선반 20의 놀라운 기술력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이런 선반 보셨습니까? 이렇게 예쁜 코너 선반 보셨습니까? 이렇게 빨리 설치 가능한 선반 상상할 수 있습니까? 엄청난 접착력의 괴물 선반 보신 적 있습니까? 괴물 같은 코너 선반의 끝판왕 공간아트 코너 선반 20. 물때 끼고 곰팡이 쓸어 지저분한 선반, 갑자기 떨어지고 힘들게 설치하는 선반 NO! 원하는 코너 어디든 붙이고 걸면 10초면 설치 끝! 메탈 재질의 아노다이징 가공으로 강력 산화 보호막 형성. 물이나 습기에도 녹슬지 않고 곰팡이 걱정 끝! 수세미로 긁어도 상처 걱정 NO! 세련되고 모던한 색상으로 집안 분위기를 더 세련되게. 어지러운 욕실용품, 갈팡질팡 주방용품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필요한 곳 어디든 붙여만 주면 설치되니까 정말 편해요.
저 같은 노인네도 금방 설치할 수 있어서 좋아요.
한번 붙이면 정말 안 떨어져요.
유리, 타일, 원목, 대리석, 시멘트 어디든 붙여만 주면 끝! 20kg 하중 테스트 완료! 무거운 볼링공을 올려도 안심! 생수병 10개도 끄떡없고 무거운 아령 5kg 4개 총 20kg을 올려도 그대로 믿을 수 있는 100% 국내산 Made in Korea 기술력 공간아트 코너 선반 20. 레드, 실버, 블랙의 세련된 칼라 중 선택. 코너 선반 2개, 전용 매직후크 4개, 총 6종을 상상 못할 가격 29,800원. 여기 2만원만 추가하시면 1+1 폭탄 구성. 코너 선반 4개, 전용 후크 8개, 총 12종을 49,800원에 드립니다. 잠깐, 전 구매 고객 특별 상품. 떼어서 붙여만 주면 철석같이 붙는 매직 후크. 주방, 욕실, 거실, 다용도실 어디든 착착. 2세트 구매 고객께 매직 후크 5개 추가 증정. 1+1 4세트 구매 고객 매직 후크 10개 추가 증정. 끝이 아닙니다. 만약 설치 후 1년 안에 코너 선반이 떨어지면 100% 새 제품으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위에서 샴푸를 팍팍 펌핑해도 물을 뿌려도 녹슬 걱정, 곰팡이 걱정 끝! 스마트폰이나 귀중품 거치대로 오케이! 욕실 욕조 위에도 샤워 부스에는 물론 거실이나 안방에도 주방 코너에 설치, 수납 공간을 더 넓게! 다용도실에 설치해도 너무 편리하고 세면대 옆에도 보조 선반으로 오케이! 물 빠짐 홀이 있어 물이 고이지 않아 항상 깔끔하게!
색상이 고급스럽고 정말 예뻐요.
메탈 재질이라 튼튼하고 설치도 쉽고 이런 선반 처음이에요.
항공기 부품, 휴대폰, 초정밀 전자제품, 냉장고에도 사용하는 고급 아노다이징 공법 적용. 녹슬지 않고 변형 걱정 끝! 200g 초경량으로 편리한 사용. 한 번 설치하면 한 달, 두 달, 세 달, 1년. 세월이 흘러도 떨어지지 않는 놀라운 접착력. 원하는 곳에 원하는 높이로 마음대로 설치. 집안 구석구석 생각지 못하던 공간이 수납 공간으로 새로운 공간 창조.
필요한 곳 어디든 붙여만 주면 설치되니까 정말 편해요.
한번 붙이면 정말 안 떨어져요.
공간아트 코너 선반 20의 놀라운 기술력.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